이런 분이 계셨어요. 어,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분이 어떤 그 가방 만드는 걸 좋아했어. 근데 그 패션 회사에서 근무하셨던 거지. 그래서 그 회사에서, 그 회사는 원래 그쪽이 아니었어요. 근데 이, 이분은 다른 소재, 예를 들면 뭐 친환경 소재를 가지고 가방을 만드는 걸 하고 싶었어. 회사에서는 그걸 안 하는 거야. 자기 사업을 하고 싶었어. 그래서 한 일 년 전부터 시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틈틈이, 예, 뭐 벼룩시장에도 팔고 했던 거예요. 그런 실적이 눈에 보였어요. 예, 그걸 잘 정리해 놓으셨더라고. 자, 어떻습니까? 그러면, 어, 틈틈이 뭐 주말마다 만들어서 했던 부분도 잘 팔렸어요. 이 뭔가 아까 얘기한 대로 약간 비슷한 거죠. 어떤 시장의, 어, 니즈를 확인한 거잖아요. 예비 창업 패키지는 사실은 그런 게 없는 거잖아요. 어떤 제품이 없는 거잖아. 자, 하지만 내가 만들고자 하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에 대해서 시장 검증을 해봤다. 또 유사하게라도 테스트를 뭘 해봤다. 요런 실적이라도 있으면 좀 더 와닿고, 야, 이분은, 어, 좀 더 밀어주고 싶다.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.